다크오리진 저그전입니다. 상대는 1720점대 저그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승전 8개뽕이에요. 기승전 8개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승전은 좀 어떻게 가냐는 달라질 수 있지만 결국 8개뽕으로 저그가 어떤 빌드를 써도 8개뽕으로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만한 빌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그가 어떤 빌드를 썼을 때는 8개뽕을 쓰면 안 된다, 이런 거를 저는 잘 모르겠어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만약에 내가 8개뽕을 썼는데 못 이긴다, 그러면은 어떤 빌드를 써도 못 이겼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먼저 때린 것 같은데 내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페이크일 수 있으니까 저글링 하나만 짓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사링이면 하나 괜찮아요? 캐논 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초반에 드론 하나 잡아서 시작 괜찮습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바로 나가야 돼, 바로. 저그전에서는 저렇게 probe가 지금 타이밍에 벌써 죽어버리면 이 자체가 엄청난 위기예요, 지금. 바로 나가야 돼. 안돼! 아씨, 이 저글링 컨을 하네? 야야, 난리 났다, 씨. 아, 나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하나는 찔러. 아, 저 계속 온다, 계속 온다, 계속 온다. 더 뽑아준 거는 지금 나이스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노래요. 노래할 것 같아요. 딱 봐도.
내 목숨을 라이어에. 지하우스.
노래요. 노래요. 가스도 안 캐고 지금 노래요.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찌됐건 막았습니다. 어찌됐건 좀 힘겹긴 했지만 막았어요. 드론이 아까 빠져나갔거든요? 여기 7시 쪽으로? 좀 이상해요. 그 실수일 수도 있는데 빠져나갔어요, 일단 드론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probe 죽자마자 제가 위기라고 했잖아요. 바로 저렇게 저거는 hatchery에서 저글링 뽑아서 이렇게 올 수가 있는 거니까 제가 얘기한 게 딱 드러났죠. 위기라고 바로.
딱 좋은 날이로.
여기 잡고 가도 되겠죠. 왜냐면 뭐 lair가 아닌 걸 확인했으니까. 그리고 저그가 저렇게 저글링에 힘을 줬으면 히덴을 쓸 리가 없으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적어도 가난하니까 드론 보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잡고 가는 겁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럴 때는 볼 것도 없이 그냥 corsair 하나만 찍어야겠죠. 오케이, 이거 잡은 건 나이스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히드라 온다. 야, 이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상황이 저거가 나쁜가? 왜 히드라가 또 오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lair 같네. 이러면서 좀 특이하게 하네요. 좀 특이하게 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이게 겁만 주는 거네. 겁만.
공격을 시작하자.
겁만 주는 겁니다. 겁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아까 여기 드론 빠져나간 거. 실수네, 실수. 제가 얘기했죠? One dark one templar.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여기 북소리 내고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됐죠? 이제 8개 게이트 늘려야겠죠?
도움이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 아깝다, 씨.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좀 가는 과정이 좀 힘겹긴 했지만 어찌됐건. Overlord, 아, 뮤탈? 되게 특이하게 하네. 또 뮤탈 리스크가 올라갔다고? 히드라 숫자 보니깐 그건 아니겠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커세어 죽어서 다시 하나 뽑았어요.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전투 준비 완료.
배제하지 않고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뮤탈. 야, 잘하는데?
준비가 끝났다.
야, 큰일 났다 이거 씨. 뮤탈이야. 아, 큰일났어 씨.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같은 생각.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그래도 많이 긁었네 씨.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아, 잘한다.
공격을 시작하자.
이러면은 럴커를 안 갔겠죠, 아무래도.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가 끝났다. 아, 드디어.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짱구 잘 굴리는데?
그대 생각은 길이 정해졌다.
Templar 여기 숨어있어요.
길이 정해졌다. 기타.
죽기 딱 좋은 날이군.
구름에
게이트 밑에 숨어있.
같은 생각. 그리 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돼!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아씨.
카사르데 템플라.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그대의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구름에 응하라.
아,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그대의 생각은 구름에 응하라. 제라하. 원하는 바를 말하라. 구름에 응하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구름에 응하라. 제라하. 기타. 그대의 생각은 같은 생각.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잘하네요, 상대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변수를 노려야 되거든요. 변수를. 얘 써야겠다. 숨겨놓은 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살베 템플라리 제라
업그레이드 완료.
내 생각은 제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리 제라 기타 같은 생각. 내 생각이나 구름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 구름에
<clears throat> GGG. 잘하네, 잘하네. 왜 이렇게 밀렸을까? 한번 볼게요. 왜 이렇게 밀렸는지. 초반에 나쁘지 않았는데 드론도 1kill 하고 왜 이렇게 밀렸지? 여기서 1kill 하고 나쁘지 않았는데 여기를 언제 먹었냐, 여기를. 아, 여기서 맞죠. 저글링 난입했지? 이러고 나서 많이 불리했나 보네요, 제가. Probe를 좀 많이 잃었다. 좀 zealot 나올 때까지 좀 몸 사리고 싸울걸. 너무 성급했네. 여기 초반 상황은 이렇게 됐고, 그렇다고 이렇게 밀릴 사이즈인가? Overlord 2kill 한 거 이것까지 좋았는데 상대가 잘하더라고. 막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spire가 올라가 있고, 뮤탈 안 쓰는 줄 알았는데 또 히드라가 많아서 안 쓰는 줄 알았는데 또 뮤탈 쓰고. 아, 여기서 히드라 제압을 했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타이밍에 벌써 여기를 먹는다고?
뮤탈을 잘 쓰네, 뮤탈을. 아, 여기서 불리했구나. 뮤탈을 잘 쓰네. 아, 이렇게 됐구나, 이렇게. 이러면, 이러고 여기가 수비가 되면 이기기가 힘들어지죠. 여기도 이제 여기 뚫기가 어려운데 수비하는. 아, 뮤탈. 이렇게 졌구나. 네, 한 수 배웠네요.